아이고 이뻐, 아이고 이뻐.
찍지 마세요.
안 찍어요? 아이고 이뻐. 이뻐. 너무 이뻐요. 와, 이걸 어떻게 떴을까? 아, 오늘 트럭커 실업자 이틀째. 하늘이 달라 보이고 태양이 달라 보이고, 아, 몸의 느낌이 틀리네요. 한 이틀 쉬었다고 또 뭔가를 해야 된다는 어떤 그 강력한 에너지가 몸에서 뿜어나오는 것 같습니다. 자, 세상은 넓고 할 일 많다. 뭘 해야 될까요? 자, 한번 연구를 해봐야 되겠습니다. 아, 이놈도 또 아프기 시작하네요. 며칠 전에 그 차에서 말하면 이제 이씨유 계통, 그 컴퓨터 쪽에, 컨트롤 컴퓨터 쪽에 그 이상 증세가 나타나갖고 각종 주행하는 도중에 각종 그 에러 코드가 다 뜨는 거예요. 그래서 갔더니 에, 그 컨트롤 제어하는 시스템에 그 모듈이 하나 나갔다고 그걸 갈아야 된다고 그래서 한 칠십만 원 또 들었는데, 그때 이후에 이, 이 보시면 이제 쇼바지 않습니까? 그 에어 쇼바인데 쇼바가 살짝 터진 것 같아요. 그래서 이거를 중고 부품으로 구해서 낀다고 치더라도 한 삼십오만 원, 에, 그 정도 들 것 같은데, 에, 모양만 비엠더블유고 현재 시세는 천만 원도 안 나가는 이천삼 년식 비엠더블유 칠사오 엘아이. 아, 물론 잘 나갈 때 샀죠. 하지만 이놈도 근 이십 년 가까이 저한테 충성을 하고 있는 놈입니다. 예, 부러워할 거 없습니다. 자, 실, 실직자 트럭커. 에, 뭘 하면 좋을까? 아, 시리즈 일 탄 연구를 계속 해보고 있습니다. 저희 구독자님들한테 뭔가 좋은 퀄리티 영상을 드리기 위해서 나름 어젯밤부터 고민을 하기 시작했는데, 제가 잘하는 건 딱 두 가지가 있습니다. 캠핑카, 자동차극장. 그리고 또 하나 로드 캠핑. 길거리에서 먹고 자고 하는 거는 제가 또 잘합니다. 십이 년을 했기 때문에요. 자, 이렇게 평온한 바다가 있는 여수, 이게 좋은 거죠. 어, 커피가 없네. 아, 네. 그냥 커피 좀 줄래? Thank you.
안녕하십니까 구독자 여러분. 아, 오늘 트럭커, 실업자 트럭커 이 일차입니다. 아, 푹 쉬고요. 푹 잘 잤고요. 모처럼 열두 시 한 반까지 아, 정말 원 없이 한번 잠을 자봤습니다. 어제 저녁 열두 시에 골아 떨어져 가지고 어, 열두 시 반에 일어났으니까 거의 열두 시간 반을 잔 거죠. 자, 어쨌든 음, 어느 구독자분께서 어, 아직 구독자인지 아닌지는 제가 확실히 모르겠습니다만 영어를 좀 자제해달라, 동영상에 영어가 너무 많이 나오니까 좀 거부 반응이 든다라는 말씀을 하셨는데, 솔직히 말씀드려서 <laughs> 영어를 쓰는 이유는 제가 요즘 영어 공부를 좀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도 모르게 그게 그 입에 습관처럼 붙어서 뭐 아직 미약하나마 어, 영어를 좀 해보겠다는 그 일념하에 저도 모르게 이렇게 영어 자꾸 튀어나오는데 다시 한번 사과드리고요. 영어 잘 못합니다 아직은. <clears throat> 물론 미국에 한 삼 년 있었습니다만은 아, 영어 아직 원활하게 하지 못하고요. 그냥 간단한 의사소통 정도 하는 수준이고 아직도 매일매일 한 문장 한 문장씩 외워가면서 노력하는 그런 단계입니다. 자, 오늘 어, 드리고 싶은 말씀은 일단은 트럭커라고 하는 컨텐츠에서 좀 벗어나서 이게 시간이 또 많이 있고 어, 어떤 그 나름 머릿속에 아이디어를 좀 생각을 어제부로 좀 하기 시작하니까 뭐 무궁무진하게 아이디어가 떠오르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지금 제가 잘하는 어떤 그 구독자님들한테 조금이라도 도움이 될 수 있는 거는 그래도 이십 년 동안 해온 자동차 극장에 대한 어떤 그 노하우, 또 실질적으로 그 관객들, 고객들이 아직 잘 모르고 자동차 극장에 오셔가지고 혼란스러워하는 부분들, 이런 것들을 좀 간단간단하게 어, 자동차 극장 시크릿, 아, 이것을 좀 연재를 한번 해볼까. 일단 일 탄부터 한번 제작을 해보겠는데요. 어, 구독자 여러분들의 반응을 보고, 어, 이 시리즈를 계속 할지 아니면 잽싸게 컨텐츠를 바꿀지 한번 판단을 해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어, 만드는 영상 재밌게 보시고요. 조금이라도 아, 이거는 좀 아닌 것 같다 하면은 댓글로 어김없이 남겨주십시오. 바로바로 반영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파이팅! 예, 오늘은 그 첫 번째 시리즈 일 탄 <clears throat> 자동차극장 이십 년 사장이 알려주는, 어, 자동차극장 시크릿 일 탄 절대 앞으로 가지 마라 편입니다. 아, 이 동영상은, 어, 저희 구독자님들을 위해서 서비스 영상으로 만들어드리는, 어, 나름대로의 어떤 컨텐츠 개발 프로젝트, 초보 유튜버의 좌충우돌 컨텐츠 개발기 테스트 영상이므로 어, 일반 시청자분들께서는 살짝, 어, 좀 엉성할 수 있으니까 스킵하셔도 되고요. 어, 저희 구독자님들께서는 좀 예의주시 하셔가지고 이런 컨텐츠가 괜찮은 내용의 어떤 컨텐츠가 될지 판단을 해주십사 하는 차원으로 만드는 영상입니다. 자, 일단 많은 분들이, 에, 모르고 계시는 게 있는데, 저희 손님들이 오시면은 대부분 말씀하시는 게 이겁니다. 아, 좋은 자리 어디예요? 앞으로 좀 더 가면 안 돼요? 뭐 이런 말씀들을 하시는데, 자동차 극장이 아무것도 아닌 것 같아도 이 나름대로 여기에는 노하우가 있습니다. 아, 그 노하우라는 건 별거 아니고요. 일단 자기가 타고 들어오는 차가 어떤 차냐에 따라서 앞으로 가면 되고 안 되는 어떤 그런 경우들이 있습니다. 자, 오늘은 지금 이제 제가, 어, 저희 직원차, 아, 조그만 이제 마티, 에, 이 뭐지? 모닝을 타고 한번 테스트를 해보겠습니다. 뭘 알려드리고 싶냐면, 자, 왜 무작정 앞으로 가면 안 되는가, 아, 그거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지금 이제 직원의 안내를 받고, 어, 쭉 들어가서 스크린 앞에 이렇게 섰습니다. 예, 보통 직원들이 여기다 차를 세워줍니다. 자, 이렇게 앉았을 때에는 편안하게 화면이 다 들어오죠. 따라서 가장 그 최적의 베스트 포인트라, 포인트라고 할 수가 있는데, 그 처음 오시는 분들은 그런 개념이 없다 보니까 무작정 앞으로 가서 화면을 가까이 보고 싶어하는 어떤 그런 충동을 느끼시는 모양이에요. 근데 왜 앞으로 가면 안 되는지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보시다시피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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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가 앞으로 가고 있죠. 자, 자, 화면 위에가 잘리기 시작합니다. 자, 카메라를 같은 각도로, 같은 각도로 비췄는데 지금 화면이 이렇게 잘립니다. 따라서 화면을 꼭대기까지 쳐다보기 위해서는 방법이 의자를 뒤로 제낀다든지 누워서 봐야 되는데, 누워서 보더라도 지금 화면상에 잘 안 나오겠지만 이 썬팅 부분, 예, 이 유리창의 썬팅 부분에 가리게 되죠. 그래서 결국 어떻게 영화를 봐야 되냐면은 머리를 숙여서 이런 상태로, 이런 상태로 볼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너무나 많은 앞으로 가는 거는, 어, 유리창의 어떤 특성상, 이 차량 유리창의 특성상 화면이 윗부분이 잘릴 수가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저희가 보시면 이렇게 베스트 포인트마다 이렇게 금을 그어놨습니다. 라인을 이렇게 잡아놓은 이유가, 아, 이게 차종별로 에스유브이면 에스유브이, 뭐 봉고차면 봉고차, 또 승용차면 승용차, 나름대로의 어떤 그 최적의 유리창의 각도를 감안한 베스트 포인트가 되겠습니다. 따라서 직원들이 거기에 맞게 차를 세워드리기 때문에, 아, 왜 나를 뒤에다 세우지? 왜 나를 왜 이렇게 더 갈 수 있는데 이렇게, 어, 이게 마음에 안 드는 장소에 세우지, 이런 의심을 할 필요는 없는 거죠. 그 안내를 해드리는 주차 직원이 차종에 따른 어떤 그 유리창의 각도, 그 다음 차의 높이에 따른 어떤 그 화면과의 이 어떤 그, 어, 시야각, 이거를 조정해서 세워야 되는데, 그 내용을 알고 주차를 하는 직원들이 있으면 다행인데 아무것도 모르는 아르바이트가 뭐 당장 어제 입사한 아르바이트일 수도 있고요. 무조건 차를 세우기에 급급한 아르바이트가 세우면 여러분들이 항의를 하셔야 됩니다. 뭐라고 항의를 하셔야 되냐면, 유리창이 잘려서 윗부분에 이 선 바이저 부분, 예, 이 부분이 잘려서 내가 잘 안 보인다. 지금 여기도 보시면은 살짝 잘리죠. 예, 이런 내용을 꼭 말씀을 하셔갖고 차를 약간 후진을 해달라고 요청을 해드려야 됩니다. 그리고 또 하나 앞으로 가면 안 좋은 점이, 어, 이 핸드폰하고 이 화면 스크린하고는 다르죠. 예, 핸드폰은 가까이 볼 수도 있지만 화면은 저게 보통, 어, 자동차극장 화면 사이즈들이 이십 미터가 넘거든요. 최하 십팔 미터에서 이십 미터, 이십오 미터. 아, 정말 가까이 가면 눈 돌아갑니다. 절대 한 십 분 정도 쳐다보면 멀미가 나기 때문에 어느 정도 데드 스페이스, 화면과 내 차와의 거리, 예, 이 데드 스페이스, 보시면 요만큼의 데드 스페이스가 있죠. 이게 최소한 이십 미터 정도 이상 떨어지셔야 됩니다. 그래야 적당한 거리에서 화면을 전체적으로 보면서도 멀미가 나지 않는 어떤 그런 최상의 거리를 유지할 수가 있는 거고요. 에, 또 하나는, 어, 여러분들이 모르고 계시는 사-, 어, 사실이 하나면은 뭐냐면은 대부분 여자분들과 남성분들의 앉은 키가 틀립니다. 따라서 여성분들의 말만 믿고, 여성분들은, 남자들은 이 정도 높이라면 여성분들은 이 정도 높이거든요. 앉아서 보는 시각이, 예, 앉은 그 키의 높이가. 그래서 여자분들은 계속 잘 보여요. 앞으로 가도. 그래서 자기야 앞으로 좀 더 가봐, 더 가봐, 더 가봐 했을 때 여자분들은 잘 보일 수 있지만 남자분들은 하나도 안 보이는 경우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여자, 여자분들 시야는 이렇거든요. 예, 근데 남자분들 시야는 이 정도보다 또 높아지기 때문에, 예, 각도를 좀 제가 잘못 잡았는데 이 정도 됩니다. 그래서 화면이 중간밖에는 안 보이는 경우가 됐죠. 예, 그래서 그런 차이에 대해서 그 운전하시는 분께서, 어, 앞으로 당기면 나는 안 보일 수가 있어 라는 어떤 생각을 가지고 무작정 앞으로 가는 행위는, 아, 조금 생각을 해보셔야 됩니다. 예, 그래서 저희 극장도 보시다시피 이렇게 라인을 그려놓고, 어, 앞에 그 베스트 포인트를 만들어 놓은 이유가, 무작정 차가 앞으로 가게 되면 그 유리창에 이 경사각 보시다시피, 예, 이 경사각에 있는 썬팅, 이 썬팅의 화면 윗부분이 가릴 수 있기 때문에, 예, 최대한 잘 보이는 장소에, 아, 라인을 잡다 보니까 이렇게 스크린과 이 정도 면이, 예, 떨어져 있는 겁니다. 거리가.
그래서 그런 분들이 있어요. 오, 이 아까운 땅을 왜 이렇게 떨어뜨려 가지고 앞에 차를 더 세울 수 있는데 왜 이렇게 많은 공간을 이렇게 할애를 해서 뒤에다 세우느냐 라고 말씀하시는 이유는 바로 제가 말씀드린 그 베스트 포인트, 유리창의 경사각과 화면이 최대한 잘 보일 수 있는 어떤 적정 거리를 띄우다 보니까 이 정도 스페이스를 떨어뜨려야 되는 어떤 그런 자동차 극장의 특성이 있습니다. 또 한 가지 말씀드리면 차를 세울 때의 어떤 그 잘 모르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보시면 라인이 쭉 가면서 이렇게 라운드가 져 있죠. 어, 지금 무슨 얘기냐면 가운데 있는 차들은 직선으로 들어와서 화면하고 구십 도, 어, 그대로, 어, 일직선상에 서도 화면이 잘 보이죠. 근데 예를 들어서 사이드로 막 하면 오는 차는 자, 이렇게 일직선으로 세웠다고 한번 보십시오. 금하고 똑같이. 그럼 화면이 어떻게 보이죠? 오른쪽이 잘 안 보입니다. 따라서 여러분들이 아시다시피 야구장 가시면은 의자들이 어떻게 돼 있죠? 전부 이렇게 장방형으로 어떤 필드를 향해서 경기장을 향해서 틀어져 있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마찬가지입니다. 자동차 극장에서 차를 주차하실 때에도 사이드 쪽으로 만약에 늦게 오셔갖고 사이드에 서시는 경우에 차를 똑바로 세우는 게 아니고 약간 이렇게 틀어서 세워줘야 됩니다. 그래서 이게 처음에는 좀 이상한데 영화가 일단 시작하고 한 일, 이 분 지나면 가운데서 보는 거하고 거의 별 차이가 없습니다. 근데 이 내용을 말하시는 분들이 거의 없으셔요. 예, 약간 틀어서 이런 식, 이런 식, 이런 식. 좀 더 사이드로 가면은 각을 훨씬 더 틀어줘야 되겠죠. 이런 식으로. 예, 이러면 사이드가 됐건 센터가 됐건 화면을 보는 데 있어서 크게 문제는 없습니다. 우리가 테레비를 볼 때 정 가운데다 테레비를 놓고 보지는 않죠. 밥을 먹으면서 약간, 어, 사이드에서 보는 경우도 있고 그런데 그때 저희가 어떻게 하죠? 고개를 돌리죠. 예, 테레비, 테레비 쪽으로. 어, 그 얘기하고 똑같, 똑같은 얘기입니다. 차를 틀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예. 지금 오늘 말씀드린 거는 두 가지. 첫째, 너무 앞으로 가면 안 된다. 두 번째, 각도에 맞춰서, 어, 자기가 차량의 위치가 어디에 서느냐에 따라서 그 화면 쪽으로 차를 약간 틀어주라는 거. 저희도 손님들이 들어오면은 거기에 맞춰서 차를 틀어드리는데 그거를 알고 계시는 분들이 열 명이면은 한, 한 명? 거의 모르십니다. 왜 차를 트는지. 그때서 이제 틀어드리면 그때서야 아, 이래서 차를 트는구나 라고 이제 이해를 하시는 손님들이 많으시고요. 다른 자동차 극장에 가실 때에, 에, 보통, 어, 저희 극장 같은 경우는 일일이 한 대 한 대 안내를 해드리는데 다른 자동차 극장에 가시게 되면 그냥 들어가서 쓰라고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아, 그만큼 이제 차가 많이 없어서 이제 그런 경우도 있지만 안내 요원들 자체가 그 개념을 알고 주차를 하는 데가 거의 없어요. 그때는 본인 스스로 알아서, 지금 아까 그 왼쪽에 섰을 때에는 화면 각도를 이렇게 틀었었죠. 그럼 만약에 본인 위치가 오른쪽이 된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마찬가지로 라운드가 이렇게 져 있습니다. 예. 저희가 좀 늦게 가가지고 앞에 센터 라인에는 거의 다른 차들이 서 있고 자기가 사이드에 서야만 되는 상황이 됐을 때에는 보시다시피 이 라인에 맞춰서 머릿속에 가상의 선을 그리시고 화면을 틀어줘야 됩니다. 이렇게 차를, 예, 차량 각도 자체를 틀어서 파킹을 하셔야 옆에 앉은 여자친구 아니면 와이프 모두 다 영화를 잘 관람할 수 있습니다. 차를 이렇게 세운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예, 보시기 아주 애로사항이 많겠죠. 차를 틀어주라는 거. 예, 오늘 요 두 가지만 말씀드리겠습니다. 파이팅!
승부를 보러 간다. 뭐 이 정도는 내가.
에, 현재 시간 한 시 사십삼 분. 에, 모처럼 집사람과 아, 우리 복춘이가 아니고 복돌이를 데리고 드라이브를 나왔습니다. 여기가 구례 화엄사. 아, 순천에서 고속도로 커피를 먹기 위해서 저희가 휴게소를 자주 찾는 편인데요. 휴게소가 없습니다. 순천에는 고속도로 휴게소가. 그래서 휴게소까지 나오려면 고속도로 휴게소, 휴게소까지 나오려면 <laughs> 저기까지 나와야 됩니다. 장장 한 칠십 킬로미터 되죠. 어쨌든 구례 오기 전에 황전이라고 하는 휴게소에서 아, 오백 원짜리 자판기 커피를 한잔하고 다시 리턴 해서 다시 여수로 갑니다. 이런 새벽 드라이브가 좀 필요할 때가 있거든요, 저한테는. Anyway, 자, 모처럼 달립니다. 오빠 달려!